쪽에서 확인 도와드릴게요. 고객님 일 박 일정으로 예약 주셨고요. 체크아웃 시간은 열두 시입니다.
갑. 어, 추워. 음. 본의 아니게 오픈런 대기 중.
버섯 먹어봐, 맛있다.
네, 지금 길이 너무 미끄러워서 지금 이걸 신고 왔는데 엄청 위험하더라고요. 어디 먼저 갈 거야?
매점 먼저 가자.
르메르? 메종 마르지엘라?
어, 여기 이거.
근데 사이즈 약간 조금 타이트하실 수도 있어요. 한번 틀어.
아.
핸드폰 번호 좀 드릴게요.
구공팔 아, 이이삼육?
둘둘삼육.
후진 안 먹어? 직원이 진짜 많아.
이 메뉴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 치즈버거, 소스 마요네즈 바베큐고요. 야채 피클 토마토 그릴드 어니언.
뭔가 이거 봐.
그러나 불가피한 비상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주십시오. 비상시에는 먼저.
그리고 이제 막 이렇게 후루룩 막 물을 넣어 쪼물딱쪼물딱 이제 반 영희도 이렇게 알지? 이렇게 알알이 하나씩.
아, 아, 저는 이렇게 하긴 선반죽 하는데 저는 저는 옛날에 이렇게 끓였었거든요.
이렇게 너 끓이나 이렇게.
근데 저는 해야지 몇 가지 하는 거 막는 자.
어, 어, 먹는 자. 약간 그- 진짜.
아, 너무 웃겨.
너 그래서 요번에 시계 샀다고? 아니면 어머니 거만 샀다고?
귀여워. <laughs>
옷만 입고 다니면 되게 이거 두꺼운 거 입어야겠다.
오늘 쉬는 날이고요. 오늘 부산을 가기로 해가지고 아침에 일찍 가려고 하다가 벌써 열두 시 다 돼서 일단 출발을 합니다. 일단 가서 오늘은 거대곰탕 먹고 좀 쉬려고요. <clears throat> 어우, 뭐가. 옷은 이렇게 입었어요. 이제 밖에 잘 안 돌아다닐 것 같아서 외투를 챙기긴 했는데 이제 안 입을 것 같긴 합니다.
뭔가 이 가방을 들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 뭔가 짧게 일박 이일 갈 일정이 있으면 꼭 이거를 챙기는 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이 오늘까지라서 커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요. 저희 시그니엘 부산 이전에 투숙하신 경험 있으실까요? 첫 방문 감사드립니다. 오늘 편안한 투숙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체크인한 곳이 메인로비 삼 층입니다. 외출하실 때 삼 층으로 나가시면 되세요. 문 열고 들어가시면 되세요.
음, 음. 어, 이 딥티크구나. 저는 작네. 나갈 수 있나? 음. 더 지불해야 된다고 하셨어요. 어, 좀 사고 싶었는데. 컵. 근데 치약 사. 아, 진짜? 허브 향. 술을 먹어야지. 뭐, 뽕 뽑는데.
결국 찾다가 갈 데가 없어가지고 해외도 있는데.
어, 빼줄까?
세션? <laughs> 러닝머신 뛰다가 무릎이 너무 아파가지고 자전거 타기 하고 있습니다. 세계 갔을 때 입욕하려고 이렇게 샀거든요. 버블바는 사실 뭐 베스밤을 찾고 있었어가지고 향 뭐 좋아하는지 여쭤보시고 해서 두 가지 샀습니다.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방향제로도 쓸 수 있고 입욕제로도 쓸 수 있대요. 이걸로 하겠습니다.